주택청약통장, 이거는 꼭 갖고 있으라고 하는데 현재 갖고 있는 통장 말고 내 상황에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통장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요. 최신 정책 다 반영해서 개인의 상황 맞춰서 얼마를 넣는 게 좋은지까지 저 뿅글이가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할게요. 일단 청약통장이 왜 있어야 할까요? 우리가 새로 분양하는 신축 아파트의 첫 입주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이미 살았던 집이 아니라 내 집이면서도 내 소유의 내가 가진 집에 살기 위해서는 청약에 당첨되는 게 방법인데요. 그래 그거 내가 살게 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청약통장이 있어야 하고 그 청약통장을 들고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야 내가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. 대표적으로 신청할 수 있는 주택은 국민주택, 민영주택이 있고요. 예전에는 분양가 자체가 괜찮게 나와서 이거는 당첨만 되면 대박이다 하는 로또 청약이 있었는데 요즘은 분양가가 좀 높아져서 예전만큼의 그런 뜨거운 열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터무니없이 비싼 분양권만 나오지는 않고 무엇보다 새 집에 살 수 있는 좋은 경로임은 분명해요. 그리고 청약 당첨부터 입주까지 또 기간이 꽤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내가 자금을 좀 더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라는 것도 이점일 것 같은데요. 현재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통장, 일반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이 있고요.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 있는데요. 일반 주택청약통장은 개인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통장이었고요. 작년 말까지 가입 가능했던 청년 우대형 통장은 나이, 소득, 무주택 요건 등이 있는 대신 2년 이상 보유 시 일반 청약통장보다 금리가 조금 더 높아졌었고요. 기존에는 이자 소득의 15.4%의 소득세를 떼고 내가 받을 수 있었는데 비과세가 적용된다는 혜택이 있었어요. 아마 청년 우대형으로 쓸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도 귀찮아서 혹은 안 알아봐서 기존 청약통장 갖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조건이 돼서 전환하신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예 조건이 안 돼가지고 일반 통장 갖고 계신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. 모든 분들 이번 영상 주목해주세요. 이 두 가지 청약통장보다 더 조건이 좋은 청약통장 2월에 출시한다고 합니다. 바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입니다. 또 청년을 위한 통장이긴 한데 청년 우대형 통장보다는 요건이 좀 완화가 됐어요. 가입 장벽이 낮아지며 연간 약 10만 명 정도의 추가 수혜자가 생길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최대 이자율이 기존 청약통장은 연 2.8%, 청년 우대형은 연 4.3%였는데 최대 연 4.5%로 높아졌고요. 월 납입 한도도 역시 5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늘어났습니다. 그리고 이자소득 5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주어져요. 두 번째 장점은 청년주택드림 대출이 나온다는 거예요. 1년 이상 가입 유지해서 1,000만 원 이상 납입한 만 20세에서 39세 청년이 청약에 당첨이 되면 받을 수 있는 대출인데요. 미혼은 연소득 7천만 원 이하, 기혼은 부부 합산 연소득 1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이게 부부가 되면은 인당 연소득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그거 잘 주의하셔야 되고요. 청약통장과 연계되는 대출로는 역대 최초라고 합니다. 집값이 비싸잖아요. 우리가 뭐 5억짜리 집이라고 해도 5억을 우리가 생돈으로 내는 게 아니라 대출을 거의 대부분 받거든요. 근데 이 통장으로 청약이 되면 최대 40년 동안 분양가의 80%를 최대 2.2% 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결혼하면 0.1%, 출산 시 0.5% 이런 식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대요. 2.2% 금리면 진짜 낮은 거고요. 다른 주담대랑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메리트 있는 거긴 합니다. 문제는 여기에 조건이 붙는다는 건데요. 제가 그거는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. 기타 장점으로는 중도 인출이 1회 가능하다. 원래는 다 중도 인출이 안 됐는데 요거는 1회에 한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가입 조건 볼게요. 만 19세에서 34세 무주택자입니다. 기존 청년 우대형 통장은 무주택 세대원은 또 안 됐어요. 근데 무주택자로 바뀌면서 요건이 완화되었다 하고요. 연소득은 5천만 원까지 가입 가능합니다. 청년주택드림 통장의 단점이 뭐냐면요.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주택 요건이 한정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통장의 정말 가장 큰 장점은 이 대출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분양가 6억 이하, 전용면적 8호 이하의 분양권만 대출이 가능한데요. 사실 여러분, 서울에서 6억 원 이하의 주택 찾기가 어렵습니다. 찾아봤는데 작년에 나온 일반 분양 물량 중에 서울의 그 요건에 해당하는 건 1,100여 가구인 7%에 불과하다고 해요. 하지만 생각을 조금 더 바꿔보면 서울에 내 집 마련하는 거는 지금 이거 소득 컷이 연 5천이었잖아요. 연 5천 넘어가는 그 이상의 고소득자들도 서울에 첫 집을 딱 내 집 마련한다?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긴 합니다. 알아보니까 요건에 해당하는 작년 일반 분양 물량이 인천은 77%, 경기는 61%가 해당된다고 해요. 그래서 서울 외 지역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것 같고, 아니면 3기 신도시를 노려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뿅글님, 청년 도약계좌랑 청년주택드림 통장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? 라고 말씀을 하시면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둘 다 갖고 있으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자율로만 봤을 때는 청년 도약이 이깁니다. 연 5.5%였잖아요. 거기에 정부 기여금까지 주잖아요. 그런데 아무래도 납입기간이 5년이기 때문에 나는 특별해지 사유에 해당될 게 없을 것 같은데 3년도 못 버틸 것 같다 라고 하는 분들은 청년 도약 가입하기 전에 내 집 마련 플랜을 좀 꼼꼼하게 짜보고 신중하게 가입하시고요. 그렇지 않은 상황인 분들은 청년 도약 계좌 가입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저라면 청년주택드림에는 2에서 10만 원 정도만 넣을 것 같습니다. 청약통장 이미 갖고 있는 뿅아리들 많으시죠? 청년 우대형 가입자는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상품이 전환될 예정이고요. 일반 청약저축 가입하고 있는데 나는 이제 드디어 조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새 상품이 출시되면 전환 신청을 하시면 돼요. 당연히 기존에 가입한 기간, 금액, 회차는 다 인정된다고 합니다. 대신 연 4.5%의 우대금리는 이제 이걸로 갈아탄 다음부터 적용된다고 해요. 청약통장에 얼마를 넣어야 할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매달 10만 원 정도씩만 넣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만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내가 맘대로 뺐다가 넣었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청년주택드림은 중도인출이 1회 가능하다고 하지만 사실 그것도 엄청 급한 거 아니라면 굳이 싶어요. 국민주택에서 유리한 포지션으로 가기 위해서 매달 10만 원씩 넣으라고 말씀드린 거고, 그냥 나는 국민은 조건 안 된다, 아니면 국민 버린다 라고 하면은 민영주택이라면 월 2만 원씩만 납입해도 괜찮아요. 우려돼서 말씀드리는 건데 나 청약통장 그럼 이제 가입하고 바로 청약 신청해야지 하는 뿅아리들 없으시죠? 지역별 가입기간과 예치금을 충족해야 하거든요. 투기과열지구면 개설 후 24회 이상 납부해야 되고 수도권은 12회, 비수도권은 6회 충족하셔야 하고요. 동시에 지역별 예치금액 표를 다 충족한 다음 그때부터 올라오는 공고에 분양권 1순위 청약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가입 방법은 뭐고 어떤 분들이 가입해야 될까요? 시중은행에서 가입할 수 있고요. 조건에 맞는 무주택자라면 저는 무조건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에 가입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조건이 안 맞다면 정말 아쉽지만 일반 청약통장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청약 청약 걸어가지고 청약에 대한 궁금증이 몽실몽실 피어난 분들을 위해서 궁금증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서 정책 자료, 정책 Q&A 들어가서 주택청약 FAQ 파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여기 있는 파일 정도 내용을 좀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준비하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. 마지막으로 모든 청약 통장을 갖고 있은 혹은 앞으로 가질 뿅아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소득공제 혜택 제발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청약통장은 우리 납입액의 일부를 소득공제해서 세금을 좀 줄여주는 혜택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가만히 있는다고 가능한 게 아닙니다. 총 급여 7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분들 가능한데요. 연말정산 서류로 주택청약 납입 확인서를 제출하셔야 하고요. 이거는 은행에 직접 방문하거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. 은행에 다음 달 2월 말까지 무주택 확인서도 제출하셔야 됩니다. 필수이고 온라인으로도 제출 가능하다고 해요. 과세연도 납입금액의 40%가 소득공제되고요. 연 300만 원 한도로 최대 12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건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번 영상 정말 유익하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여러 정보들 열심히 찾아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혹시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한 재테크 관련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